가정용자동 커피머신만큼이나 편리하고 실용적인 두유기 자동 가정용 휴대용 만들기 이유식 믹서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건강한 이유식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
Artlist.io.
전자동 기능으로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소형 디자인이라 주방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요. 휴대가 간편해 외출이나 여행 시에도 신선한 이유식을 준비할 수 있답니다. 강력한 믹서 성능과 필터 기능이 결합되어 부드럽고 영양 가득한 두유와 이유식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하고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누구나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가족 모두의 건강을 책임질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